예, 안녕하십니까. 무심입니다. 예, 오늘은 팔월 팔일 <clears throat> 아침 여섯 시 십 분입니다. 어제가 입추인데, 어제 입추날은 그래도 조금 많이 더웠죠. 그런데 며칠 전보다는 그렇게 뭐 덥지는 않았죠. 그런데 어제 저녁부터 살살 기온이 내려가더니 오늘 아침에는 반팔 입고 딱 나오니까 다섯 시에, 새벽 다섯 시에 이 으슬으슬하게 피부가 찹게 느껴지더라고. 그렇게 덥더니만은 사람은 진짜로 미치겠죠. 올여름에 한참 더울 때만 오십 도 넘게 올라갈 때, 음, 온도계 오십 도 올라가는, 넘게 올라가는 거 봤죠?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. 어제 입추가 딱 지나니까 고마 <clears throat> 아침에 썰렁하니 그래. <clears throat> 그 어제 아래부터는 가을에 전령사 그 풀벌레 귀뚜라미 소리가 살살 들리더라고요. 귀뚜라미 소리, 풀벌레 소리가. 우리 저런 주위에 전부 다 뭐 논밭이고 시골이니까 이 계절의 변화를 잘 느낍니다. 음. 주위에 전부 다 산이고 주위에 논이고 뭐 밭이고 뭐 한적하니까. 음. 또 뒤에 저게는 참 경남에서도 경상남도에서도 아주 참 이름 있는 진산, 해발 약 팔백 미터에 달하는 바로 뒤에 여기 화왕산이 있지. 또 바로 옆, 바로 옆에는 박월산이 있지. 또 저수지 있지. 막 요 멋집니다. 음. 그리고 내일은 또 말복이고, 내일 말복날 또 오 분 한여름 얼마나 더웠습니까? 더위에 지친 몸을 갖다가 좀 보양을 해야 되겠죠. 아, 자기 누구나 자기 기호 따라서 뭐 삼겹살을 뭐 드시든지, 오리, 오리 백숙을 드시든지, 닭백숙을 드시든지, 삼계탕을 드시든지 그래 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이 참 계절의 절기는 정확하네. 음. <clears throat> 오늘 요 시간에는 에, 뒤에 이제 하늘이 보이죠. 하늘이 새파랗게 저 매실나무 뒤에 보이죠? 저기 새털구름이라 전형적인 가을의 그 날 하늘 새털구름. 오늘 아침에는 <clears throat> 다 뭐든지 여러분들 지나가죠. 음. 그 덥던 여름도 이제 한풀 꺾이고 아직까지 조금 더위는 남아 있습니다. 남아 있겠지만은 이제 아마 진짜 아마 폭염은 지나갔지 싶습니다. 이제 날씨가 좀 선선해지니까 아침 저녁으로 완전히 선선해지니까 운동도 좀 하시고, 응? 많이 몸을 움직이세요. 무리하게 운동하지 말고, 음. 내 나이와 내 체력에 또 내 근육이 얼마만큼 있는가 알아서 잘 그래 해야 됩니다. 조금 전에 또 칠십두 살 먹은 그 우리 그 최처사님이요, 조금 전에 오토바이 타고 싹 한 바퀴 두르다가 절에 잡히 들렀는데, 맨날 이 처사님은 술을, 술을 고래라. 그런데 막 배가 나오고 막 운동도 안 하고 막 술만 먹고 이러니까 또 그건 담배는 안 피워, 음, 술은 먹어도 음, 몸은 막 이렇고 부어가지고 막 얼굴 피부도 퍼석퍼석하고, 이 사람은 이제 이 피부를 딱 보면 그 알아요. 이 사람이 건강 상태가 어떻다 하는 거. 그래가 지난해 그 <clears throat> 딱 내 가만 내 앞에 앉아놔 놓고 내 큰 속가에 큰 형빨이죠. 내 가면 일곱 살 많으니까, 음, 갑오생 말띠니까 칠십두 살이지. 그래 내가 조금 사람이 참 그 이 남의 말도 잘 안 하고 점잖은 사람이라 요, 요 동네에 살거든. <clears throat> 그래서 술도, 술을 먹지 마라 하는 게 아니고 술을 완전히 줄하고 그 운동을 또 우째우째 요래 좀 해라 시기 놨더만은 진짜 한 며칠 안 오더만은 내 시킨 대로 했는가 봐. 그래가지고 한 뭐 열흘인가 보름, 보름인가 또 이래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보니까 사람이 완전히 달라져 버렸더라고. 배도, 배도 불룩하게 나오고 막 얼굴도 막 푸석푸석하고 이렇던 사람이 눈에 띄게 뭐 얼굴이 매꼼하고 좀 반질반질하니 그러한 얼굴이 딱 그렇고, 얼굴도 지금 부은 게 좀 들어가면서 탄력성 있게와 그런 거 아니습니까? 그 눈빛도 눈도 또 썩은 동태 눈깔 맨키로 흐리멍텅한 이런 게 아니고 눈도 좀 광채가 약간 나고, 그 이상해서 아이고 추사님 어째요 옷 얼굴이 몸이 완전 달라졌네. 배도 좀 쑥 들어간 것 같고 뭐 얼굴 피부도 좀 바짝바짝하고 좀 얼굴도 야물어지고 하기나. 아이고 뭐 이 도대체 안 될 것 같아 갖고 스님 뭐 그때 그 이야기 듣고 내가 막 술을 한 일주일 한 열흘 십 일 정도 안 먹고 아예 입에도 안 먹고 안 되고 저 창녕의 체육관에 그 등록해 갖고 헬스장에 <laughs> 가서 운동을 했답니다. 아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질로 이제 운동 맛을 익혀가지고 오늘 조금 전에 이제 자 운동을 해야 되겠다 하는 걸 느꼈나 봐. 조금 전에 딱 보니까 <clears throat> 이야기를 잠시 제일 그 입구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<clears throat> 나는 여기 슬슬 돌아다니면서 이제 구경하고 어슬렁 어슬렁 산보 삼아서 이제 꽃도 구경하고 있는데 이야기를 좀 했어요. 했는데 <clears throat> 아 요새 또 며칠 뭐 운동도 안 하고 술을 좀 마시부터만은 막 배가 이리 오고 막 이렇다 이렇다 하더라고. 그 자기가 스스로 이제 깨달았는 게라 이제 아, 나이가 칠십이 넘어도 아, 운동도 적당히 하고 술도 어, 좀 작게 먹고 하기에 몸이 좋아진다는 것을 스스로 느꼈어요. 깨달았어요. 그 처사님이. 그 사람이 요즘 자꾸 하루하루 달라지더라고요. 나이를 거꾸로 묻는 것 같아요. 그 사람이. 그래갖고 오늘 아침에 조금 전에 만나니까 아이고 운동을 체육관에 가서 너무 막 해버렸더만은 몸이 아파가고 또 며칠 쉬고 하, 며칠 쉬고 또 하고 이카다 이카더라고. 그래서 이제 뭐 좀 설명을 했어요. 나이가 칠십두 살이나 먹었으면은 이십 대, 삼십 대, 사십 대 맨키로 그렇게 운동해서는 안 되고 나이에 맞게 내 체력에 맞게 무리하게 하지 마라 했어요. 뭐 그렇게 하니까 그래요. 무리하게 하니까 몸이 체육관에 갔다 오면 요즘 아프지. 운동의 맛을 알아가지고 너무 욕심을 부리는가 봐. 이미 나이가 들어가고 혈관이 지금 다 변형이 돼가 있고 혈관의 탄력성도 떨어지고 어, 모세혈관도 지금 많이 그 없어지고 좁아지고 그러는데, 모세혈관들이 피부 쪽으로 말초혈관들이 막 갑자기 너무 힘을 쓰고 하면은 막 심장에서 막 힘쓰는 쪽으로 피는 막 몰려가는데 이미 혈관이 좁아지고 모세혈관이 짧아지고 사라지고 그러한 것들이 이 통로가 막히고 좁아지가 있는데 그 피가 막 가겠습니까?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이제 이 그게 근육통이라 <laughs> 근육통 또 근육통이라 하기도 하고 담이라 하기도 하고 어혈이라 하기도 하고 몸살 막 그런 겁니다. 그래서 좀 전에 설명을 해주세요. 음. 그렇게 하지 말고 한참에 막 뭐, 뭐 며칠 술, 술 먹고 또 며칠 있다가 또 운동하고 막 빡시게 하지 말고, 그래야만 도리어 몸이 좋아지니까. 에, 매일 그 쭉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틈틈이 체육관에 굳이 갈 거 없고 주위에 요소 얼마든지 해도 됩니다. 음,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했어요. 강도를 좀 낮춰하고 너무 세게 하지 말고, 그래야 몸살 근육통이 안 옵니다 하고 그래 보냈어요. 아이고, 나도 요즘 막 너무 더워가지고 지쳐가지고 근력 운동을 소홀히 했더만은 확실히 이 몸이 막 왜소해지는 것 같아요. 음. 어깨도 좁아지는 것 같고, 또 왼쪽 어깨 팔도 어깨도 조금 불편하고 힘을 많이 못 주, 못 주고 왼쪽 어깨 회전근개 좀 이상이 생겼어. 양력으로 팔월 십오일 날 광복절 날 저 대구에 그 뭐 진찰 해보려고 예약을 해놨는데 그 취소를 하고 해야 되지 싶어. 그날 또 뭐 일정이 계속 잡혀 있어 가지고 우리 절에 그 불자님들 그 뭐 천도제 백중전에 계속 지금 뭐 여기저기 잡혀 있어 가지고 delay로 쉬게 되겠습니다. 전화해 가지고. <clears throat> 야, 오늘 요 시간에는 음, 에, 날씨도 이제 아마 아침에 보니까 이제 해가 뭐 완전히 떠올랐습니다. 여섯 시 반 좀 넘었겠는데, 에, 우리가 살아 이 가는 것이 <clears throat> 아침에 눈 딱 뜨면은 아이고 부처님, 오늘도 아침에도 이 눈이 저절로 떠지고 숨도 쉬어지고 폐도 뻘떡뻘떡 움직이고 심장도 뻘떡뻘떡 뛰고 이렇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아이고 부처님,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딱 그래갖고 합장 한번 하고 마음속으로 딱 생각하고, <clears throat> 어쨌거나 참 요번 생에 이 사람 몸뚱아리 받아가지고 그냥 저냥 이렇게 굴러 묵다가 죽을 낀데, 그래도 참 이거 참 무심스님 그 유튜브에 인연이 닿아가지고, 야, 진짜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내 자신도 조금, 조금씩 알아가고 너무나 부처님 고맙습니다. 나무아미타불 가시아보살 이렇게 뭐 속으로 하든지 요, 요렇게 진짜 하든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은 내 생명이 얼마나 소중하고 함부로 이렇게 뭐 안 삽니다. 경솔하게 인생을 안 산다 그 말이라. 사람이 좀 진중해지고 안 까불고 뭐 좀 할락하다가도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행동을 하게 되고 또 말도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하게 되고 그렇습니다. <clears throat> 알겠죠? 오늘 요, 요 시간에는 뭐 별실이 할 말, 할 말이 생각이 안 떠오릅니다. 그냥 막 이렇게 막 내 생각나는 대로 지금 한번 말해보고 있습니다. 오늘도 날씨가 굉장히 맑지 싶습니다. 제비가 억수로 날라다니네. 저 제비가 지금 참새 같은 거 막 날라다니는 게 나는 지금 완전 날라다니노 했더만 새들이 눈이 밝거든. 새가 엄청 사람의 눈을 한 백 배, 천 배 밝습니다. 모든 하늘을 날라다니는 새들이 지금 아침에 하고 저녁에 따대 보면 더 많이 날라다니기. 이 한 공중에 떠다니는 뭐 벌레들, 잠자리들, 모기, 날파리 이런 것들을 갖다가 저런 새들이 다 잡아먹어요. 자기들한테는 그 식량이라. 그 얼마나 고맙습니까? 야, 공중에 날라다니는 뭐, 모기, 날파리, 어, 각종 우리 눈에 잘 보일 듯 말듯 날라다니는 여, 그, 저, 그런 것들이 많거든, 벌레들이. 심지어 그 잠자리까지 다 잡아먹더라고. 저 참새, 제비, 비둘기 이런 것들이. 그러니까 이 참, <clears throat> 그게 먹이 사슬인데 서로 공생하는 게라. 음. 물론 새들이 사람 그 사람에게 피해주는 새들도 있고 피해 안 주는 새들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것이 이제 서로 이 사람하고 같이 상생해 공생하고. 주위에 나무에 보면 벌레들이 얼마나 많습니까? 전부 새들이 그 벌레 다 쪼아 먹어요.
뭐 살충제를 뭐 굳이 많이 안 치도 뭐 우리 절에 이런 새가 많아 나오니까 뭐 참새들, 뭐 제비들, 뭐 또 희한하게 생긴 새들이 많아요. 그 뭐 후투티새 이런 것들 뭐 와가지고 뭐 오만 땅에 있는 지렁이도 쪼아 먹고 뭐 나무에 있는 벌레도 다 쪼아 먹고 막. 그러니까 그것들이 이제 저거한테는 큰 식량이고 이 스님한테는 나무들 벌레 이런 것도 잡아 먹으니까 이 손 안 대고 <laughs> 코 푸는 기라. <laughs> 그래서 그런 걸 저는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보기도 하고 그런 장면을 생각을 해보면, 아, 이 우주는 참말로 자연스럽게 서로 도움도 주고 이익도 주고 때로는 또 손해도 주고 손해도 끼치고 피해도 주고 하지만은 그래 그래 엮여 가지고 이렇게 막 톱니바퀴처럼 물려 갖고 이 삼라만상이 돌아가는 겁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뭐 주위에 좀 나쁜 마음에 안 드는 사람 또 뭐 안 좋은 일이 생겨도 그걸 뭐 그렇거니 이렇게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지켜보고 고래 삶아 마음이 편합니다. 음, 사실 그것이 맞고 이 우주 전체 삼라만상을 전체 통째로 전체로 볼 수 있는 안목을 조금 <clears throat> 가져갖고 그런 지혜의 광명이 좀 생기면 고래 일이 보입니다. 또 고래 생각도 하고 마음을 좀 넓게 쓰고 음, 깊이 생각하고 경솔하게 막 순간적인 감정에 거기에 막 얽혀가지고 막 팍 화를 내다가 또 막 웃었다가 막 <laughs> 그래 안 해요. 알았죠? <clears throat> 오늘 아침에는 이거 긴 적삼 이거 입어도 한 개도 깝깝하고 더운 느낌이 안 드네. 상쾌하네. 긴 소매 이거 입어도 적삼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입었습니다. 반팔 티로 입, 입고 하는 게 아니고. 오늘 아침에는 뭐 별실이 생각이 안 떠오릅니다. 제가 뭐 참 심오한 법문도 영상에 많이 올려놨고 뭐 건강에 관한 얘기도 <clears throat> 여러 군데 동영상에 보면 있을 겁니다. 그 틈틈이 보시는 분들은 대충 막 대충 큰 그림, 큰 맥은 이렇게 줄기는 잡았을 겁니다.
그러니까 뭐든지 뭐 조금 알았다고 해서 너무 거기 집중해갖고 너무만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 하다가 밀어붙이다가 조금 과하다 싶으면 조금 <clears throat> 쉬었다가 약하게, <clears throat> 우리 부처님 공부도 그렇고 건강에 관한 이러한 뭐 운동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, 모든 것들 생각하면서 그래 삶을 살아야 됩니다. 배우면서 생각하면서 <clears throat> 돌이켜 가지고 한번 점검도 하고, 요렇게 하면은 이제 그것이 자꾸 데이터가 돼 가지고 진짜 똑바른 그 지혜, 지식 그런 게 이제 좀 조금씩 좀 쌓여갑니다. 그래가, 그래 이제 그렇게 살아가면서 삶을 살아가면은 나이가 먹고 늙어갈수록 이제 진짜 나이 값을 할 수 있는 어른, 어른이 됩니다. <clears throat> 나이만 먹었다고 해서 뭐 어른이 되는 게 아니고, 이런 지혜, 지식을 갖추지 않고 살아가면은 늙으면 늙을수록 지혜가 빛나는 고상한 늙은이가 되는 게 아니고 추한 늙은, 추하게 늙어, 늙어갑니다. 막 늙으면 무슨 일이 생기면 늙어갈수록 뭐 어찌할 바를 몰라. 젊은 아들처럼 막 발 동동 구르고 막 홀로 머리 싸매고 이 고민하고 저리 고민하고 막, 막 길을 모르니까, 길을 모르니까 막 음, 자기는 미치지. 이 마음의 문제든지 건강의 문제든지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진짜 이정표 없는 거리, 이정표 없는 산거리에 막, 막 비가 내리는 기라. 그 따다가 막 비까지 내리는 기라. 내 마음의 고향, 고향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지. 내 마음의 고향에 가는 길이 어느 길로 가야 될지. 길이 세 갈래 네 갈래나 있는데, 또 이 육신 몸뚱아리가, 몸뚱아리를 온전하게 유통기한 잘 될 때까지 뭐 신락하마 <clears throat> 우째 <clears throat> 생활 습관을 가지게 되는지 그것도 모르지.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. 여러분들을 탓하는 게 아니고, 나도 이런 길을 안 걸었으면 여러분들하고 똑같을 거 아닙니까? 그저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그 삶의 그 참 무거운 물건을 머리에 이고 등에 짊어지고, 진짜 참 예수님 말씀처럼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 와서 쉬어라, 이런 그 구절이 성경에 어디 있죠?
저도 그래 살았을 거 아닙니까? 사람이 나이 들고 늙어갈수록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는, 편안해지고 편안해지는 그러한 길을 자꾸 어, 공부하고 익히고 생활화하고 습관화하고 그러한 패턴을 가지고 또 루틴을 가지고 그래 살면은 늙어가는 게 뭐, 뭐 좋은 게 있겠습니까? 그러나 <clears throat> 그 반대로 젊은이들 못지않게 자신감도 있고 여유도 있고 한가하게 이렇게 한가하게 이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. 오늘 요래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이리 가면 고향이요, 저리 가면 타향인데 이정표 없는 거리 헤매도는 삼거리 길, 이리 갈까 저리 갈까 <clears throat> 차라리 돌아갈까 세 갈래 길 삼거리에 비가 내린다. 이리 갈까 저리 갈까 길을, 길도 모르겠는데 걷다다가 비까지 내리는 기라. 우산도 없고 우비도 없는데 그러한 깝깝하고 답답한 삶을 살아가지 맙시다. 우리 모두들 <clears throat> 무심스님 유튜브 애청자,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음. <clears throat> 아시겠죠? 음, 마치겠습니다. 오늘 또 보고 시간 봐서 또 컨디션 안 봐서 나에 그래갖고 또 한번 얼굴을 한번 내 보이겠습니다. 요래 좀에는 <clears throat> 스마트폰 화면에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하루 잘 살기 바랍니다. 나쁜 일도 안 생기고 좋은 일만 생기, 생기기 바랍니다. 아미타불 관세음보살. <clears throat>